안녕하세요. 세라자데 티비. 오늘 이 시간에도 전 시간이요 막 카테고리에 안 얽매이고 제가 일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일본에 대해서 느꼈던 점, 이거는 긍정, 긍정적이라 해야 될지 어떻게 될지 제가 지금도 해답을 못 얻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, 그 이제 제가 늘 가는 역에 내리면 자그마한 헌책방이 하나 있었어요. 정말 정말 손바닥만한 헌책방이 하나 있었는데, 그 처음에는 아우 이상한, 요새 세상에 누가 헌책을 사나, 참 일본 이상하다 왔다 갔다 했는데 어느 순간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들어가 봤어요. 근데 자그마한 여자가 이렇게 딱 정말 일본 여자 같은 사람 한 사람 있더라고요. 그래 이래 조금 보다가 안 사면 좀 미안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헌책방에서 한, 한 권 사기는 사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책방 주인한테 물었어요. 효땡 아리마스까? 이래 미우라 아야코노 효땡 아리마스까? 그러니까 미우라 아야코 빙점 있느냐고 물었어요. 왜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래 미음자 들어가가지고 나오는 문까지 하면 딱 미음자 딱 통로가 사각형으로 돼가 있었어요. 그래가 이래 나올라 하는데 날 딱 쳐다보더만 카노조와 프로테스탄트 작가라 이라는 거라. 그래서 저는 그 말 듣고 제 귀를 의심했어요. 이십일 세기 세계 그게 그 세계 초일류 선진국이라는 나라 헌책방에서 책을 사겠다 그 미우라 아야코의 빙점에 대해서 있나고 물었더니 그 여자가 프로테스탄트라서 답이 이라는 거라. 그러니까 중세기 프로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가 이렇게 갈라져 나올 그 당시에 프로테스탄트에 저항한다는, 반항하고 저항한다는 뜻으로 그게 라틴어로 프로테스탄트 하여튼 그래. 그런데 기독교도라서 없다 하는 거라. 그 말이잖아요. 그지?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. 그래 한참 쳐다보면 정말 어이가 없고 정말 이상한 나라구나 하고 제가 그 책방을 나왔거든요. 나왔는데 아니 책방에 그러니까 또 책방 이름이 참 재밌어요. 천초 아마쿠사, 하늘천 풀초자인데 아마쿠사라고 있더라. 아마쿠사 그러니까 후루야, 아 후루홍, 그러니까 오래된 책, 아마쿠사 일어났다. 그러니까 그 고서점, 말하자면 쉽게 표현, 고서점 하늘풀 이런 뜻인데 그 책이 없는 이유가 그 여자가 프로테스탄트라서 없다는 거라. 기독교인이라서. 그럼 그 책방이 그 무슬림 전용 책방이거나 불교도 전용 책방도 아닌데 그 책방에 책이 없는 이유가 그 유명한 미우라 아야코라는, 지금부터 우리가 이십 대 때인가 그때 그 아사히 신문에 천만 엔인가 천만 엔이 싶어요. 천만 엔 당선 이렇게 소설이 빙점이거든요. 굉장히 영화도 나오고 이랬는데 그걸 묻는데 책이 있다 없다가 아니고 그 여자는 프로테스탄트라, 기독교. 저 정말 내가 지금도 그걸 내가 잊을 수가 없어요. 아니 어느 서점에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슬림 전문 서적이라든가 불교 전문 서적 이게 아니고 그냥 후루혼 아마쿠사 오래된 책 아마쿠사 이래 내가 들어가가 아 그냥 나오기 미안해서 한 권 사보려고 미우라 아야코에 그 빙점 있나 물으니까 대답 안 하고 내가 나올라 하니까 그 여자는 프로테스탄트라는 거라. 그래서 그냥 못 나와가지고 나중에 소새끼 그게 보짱이란 도련님이라는 책을 한 권 사가 나왔는데 사실 제가 이 원서를 다 읽을 수준은 안 되거든요. 그냥 혼자 막힘없이 길을 다닐 수 있는 정도는 돼요. 여행 다닐 수. 그래서 제가 혼자 일본 막 열도로 나름대로 여행하고 이랬는데, 그래서 저는 지금도 지금도 그걸 제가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. 헌책방에 미우라 아야코의 빙점이 있나 하는데 그 여자는 프로테스탄트라서 없다 이라는 거라. 여러분 정말 일본 이상하지요? 제가 이거는 정말 그게 몇십 년 됐는데 안 잊어버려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소재를 선택해 간 말씀드려봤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